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천이십 년, 오늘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팔 일 토요일 김종길의 구의원 도전기 오늘 김종길의 구의원 도전기 오늘 어, 삼십구 일차. 안녕하십니까. 삼십구 일차. 아, 저는 관문동 태전 일 동 구의원 후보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김종길입니다. 오늘 삼십구 일차 토요일, 토요일, 아, 대구북구, 아, 사수동, 사수동 수녀원 사거리에, 아, 나왔습니다. 오늘도 아침 피켓으로, 아, 아침 인사로, 아, 선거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침은 좀 쌀쌀합니다. 아, 날씨는 조금, 아, 쌀쌀합니다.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 날씨가, 아, 이제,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아, 이제 저도, 아, 이제, 아, 운동원도 등록하고, 아, 사무장도 등록하고, 회계도 등록하고, 아, 운동원도 최소화, 아, 최소화해서, 아, 등록을 해서 이제 조금은 더, 어, 지금보다는, 어, 피치를 올려야, 아, 할 것 같습니다. 조금은 지금보다는 조금은 더 많이, 어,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는 좀 무덤덤한 마음도 생기고, 아, 당선 여부에 상관없이 무덤덤한 마음도 생기고, 아, 이제는 좀 삼십구 일 전보다는, 아, 제가, 제가 삼십구 일 전보다는 조금 더 큰 느낌은 듭니다. 이 마음 꼭 잊으면 안 되는데, 아, 삼십구 일 전보다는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팔 일 토요일, 어, 삼십구 일차, 삼십구 일차, 어, 구의원 도전기, 저는, 어, 관문동 태전 일 동 구의원 후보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김종길입니다. 오늘도, 어, 열심히, 어, 아침 피켓으로, 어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웃으면서 감사합니다. 내일 또 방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